어쩔 수 없어. 이거는 나중에 해. 나 골드부터 가자. 시원하게 그냥 내려가. 골드 올라가면 기분이 좀 좋아져가지고 다시 게임하고 싶어지겠지 뭐. 올려준다는 사람 있을 때 빨리 올라가야 돼. 밑에 있으면 나만 더 힘들어. 질병 두 개째! 그동안 너무 힘든 싸움을 했기 때문에 조금 침착해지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알겠죠? 예예예. 예예예예. <laughs> 게임 시작하면 바로 변함.
야!
Hi. 오이? 세주아니 어디 있을까? 라고 물어보는 사이에
그걸
내가 다 맞아줬지롱.
덤벼! 가만히 있으면 시간은 간다고.
둘 다 빠졌대요. 둘 다 빠졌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너무 멋져. 정말 큰일이지.
나 이거 없는데? 아, 내 탈진.
떠들 필요 없는 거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썼으니까 없지? 조졌다. 사일러스 3kill이다. 오빠 귀가 터질 텐데? 이즈, 이즈? Heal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좋았당. 아니, 김샤코님 저도 많이 늘었죠? 그쵸? 옛날 브론즈가 아니죠?
내 매력을
대답. 봤죠? 이응이라고 하잖아. Top 롤로노아 김동현 버리고 bottom 싸움한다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아니, 나 아직 레벨이 낮아, 카이사야.
어디 시작해볼까?
왜 난 6레벨이 아닌 건데. 아, 하나만 더. 어.
마법
힐. 잘 가시고. 봤죠? 정글 차이가 맞긴 한데, 정글 차이는 항상 <laughs> 있긴 한데. 야! 아니, 근데 롤로노아 김동현 미니언은 잘 먹었는데 왜 이렇게 죽었어, 쟤? 뒤가 없는 플레이야, 쟤도? 아니, 쉽지 않은데, 그거.
속지 말라고.
어? 누가 텔 탄다. 어? 궁 맞으면.
신나는 일 좀 없어?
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 같은 팀 자극하는 말 해서 게임 승패에 좋을 거 없습니다.
인간들의 약속?
협박 아니에요.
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아니 쟤는 다 생각이 있었네.
인간 세상을 들여다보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.
키워 먹으려고 했었던 거네.
난
잘했어. 잠깐만, 이거 또 태틱 또 누구야? 씨, 아우 아파. 오빠! 조심! 아, 오빠가 아니네. 피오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만. 저건 내가 들어가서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맞았죠? 역시 고민, 갈까 말까 고민할 때는 안 가는 게 맞지 않나.
중입니다.
나의 희생으로 우리 팀이 킬을 했다고 봅니다. 인정?
꽃과 꿀벌 사이엔 거친 야생이 존재하지.
와, 여기 누구 온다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 본능.
와, 살려주세요! 미안해요! 넌 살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후, 제약골 지켰다. 이거에 뭐라고? 바로 서포터의 마인드다. 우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 진정한 롤로노아 김동현이 되고 싶은 피오라인 것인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, 적 triple kill, 적 quadra kill.
피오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오라 짱! <laughs> 욕먹는데 참여 안 하고 <laughs> 밀었어. <laughs> 그럼 된 거야.
<laughs> 롤로노아 김동현에 이은 나도 정보 롤은 타워 미는 게임이었다. 맞지 맞지. 맞아. 롤로노아 김동현이 우상인 것 같아. 그래도 바론값 제가 했잖아. 그럼 된 거지 뭐.
좀 신나게 해볼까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
그러니까 짭동현 막으로 두 명씩 오는 거면 이 정도면 제 성공한 인생 아닌가.
이 우거진 숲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이기지도 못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날 잡을 수 있을 줄 아나 봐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어? 어? <laughs> 내가 이번 판에 근데 카이사 잘하는데 내가 너무 망나니처럼 게임해가지고 도움을 못 줬네.
자야가 보고 싶나?
못 줬네. 미안하네. 이거는 좀 누가 해주지. 근데 한 명만 가고 욕 먹지? 우리 억제기 왜 이렇게 빨리 안 생겨요? 아, 두 번 보셨나?
날 보게 될 거다. 내 춤을 보게 될 거다.
기분 탓인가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유, 거리가 진짜 너무 안 단다.
사람들이 마법이라고 부르는 거, 그게 우리에겐 생명이야.
학살 중
피오라가 bottom 안 해주네?
그 녀석들 걸 모두 빼앗고 그걸 휴지 조각처럼 내던지며 웃는 거야.
이럴 땐 미드 오네?
<laughs>
이야, 뭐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 언니 칼이 아니라 도끼 들었나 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화려한 춤을 본 적도 없을걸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이번에 버스 제대로 탔다.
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진짜 롤로노 <laughs> 김동현 지렸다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데? 아, 18.5르네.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제가 캐리하긴 했다. 갈게요, 여러분. 내일 봐요. 볼 수 있으면. 뚜바. 빠잉!